트로트의 새로운 전설, 손태진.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에서 동시에 충격적인 신기록을 보도하며 그가 수상한 영예로운 상들도 공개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결같은 전통의 멜로디와 정서를 이어오던 트로트의 세계에 혁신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 이 바람의 중심에는 이제 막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이미 수많은 시청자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단숨에 전설로 자리매김한 손태진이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 그 이상으로 한 시대의 변화를 상징하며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양대 방송국은 손태진이 이룩한 놀라운 성과와 기록들을 동시 보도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경의를 표했다. 손태진이 처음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의 모습은 지금과는 사뭇 달랐다. 한때는 무명의 인물로 여러 방송 프로그램 속에서 묻혀있던 그의 존재감은 점차 희미하게 기억될 뿐이었다. 그러나 그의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은 결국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음악 활동을 이어갔다. 그 결과 오늘날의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의 경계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 인생은 단순히 한 장르의 대표주자로 머무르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와 감성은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고스란히 담아내면서도 현대적인 리듬과 감각적인 편곡을 통해 젊은 층의 마음도 사로잡고 있다. 이는 기존의 트로트가 중장년층에 국한된 이미지를 깨고 새로운 세대와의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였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을 계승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트로트 음악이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나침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동안 손태진은 각종 방송 프로그램과 무대 위에서 그 누구보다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출연이 시작된 이후 시청률은 날로 상승하며 매회 방송마다 높은 관심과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많은 이들이 그의 목소리 하나에 담긴 감동과 열정에 매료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트로트 음악에 대한 새로운 재해석으로 이어졌다. 방송 관계자와 평론가들은 손태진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편의 예술 작품과도 같다고 평가하며 그가 걸어온 길에 찬사를 보내고 있다. 최근 양대 방송국은 손태진이 기록한 놀라운 수익과 관련된 신기록을 보도하였다.
이 보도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가수들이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을 재정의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음악 활동은 음반 판매, 공연, 광고 등 다양한 영역에서 극적인 성과를 이루어냈으며 이는 곧 트로트 음악이 대중문화의 한 축으로 확고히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손태진이 만들어낸 이러한 신기록은 다른 가수들에게도 자극제가 되어 각자만의 색깔과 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불러일으켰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그의 길에는 수많은 어려움과 시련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오늘날의 위대한 성공을 이루어낸 데에는 그의 끈기와 도전 정신이 큰 역할을 했다. 많은 이들이 손태진의 목소리에서 단순한 감동을 넘어 자신의 삶과 꿈에 대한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발견한다고 말한다. 그의 노래는 때로는 잔잔한 위로가 되어주고 때로는 강렬한 에너지로 우리를 일깨워준다. 이러한 힘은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다채로운 감정을 담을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와도 같다. 특히 이번 보도에서는 손태진이 받은 상과 그가 기록한 성과에 대한 자세한 소식이 함께 전해졌다. 수많은 시청자와 팬들은 그의 열정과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실감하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수상을 통해 손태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 전반에 걸쳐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가는 인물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고 평가한다. 그의 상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집약체이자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약을 예고하는 중요한 이정표로 받아들여진다. 손태진의 발자취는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고 세계 무대로 확장되고 있다. 최근 해외 무대에 도전한 그의 행보는 글로벌 팬들에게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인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히 국내 전통 음악에 머무르지 않고 국제적인 음악 장르로 거듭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해외 팬들은 그의 독특한 음악 색채와 혁신적인 무대 연출에 감탄하며 앞으로 그가 펼칠 다양한 도전과 활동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또한 손태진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미래를 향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한층 더 폭넓은 음악 세계를 선보이겠다는 의지를 피력했다. 이러한 도전은 그가 단순히 한 분야에 머무르지 않고 여러 음악적 영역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많은 음악 전문가들은 손태진의 이러한 시도가 앞으로 트로트뿐 아니라 전체 음악 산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한다. 손태진의 성공 뒤에는 단지 우연이나 행운이 아닌 오랜 시간 동안 갈고 닦은 열정과 노력이 자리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수많은 밤낮의 연습과 무수한 도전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이는 곧 그의 음악이 지닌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입증하는 증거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기 위해 스스로를 끊임없이 발전시켰으며 그 결과 오늘날 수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에 매료되게 되었다. 그의 여정은 한 사람의 꿈과 열정이 얼마나 위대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이와 함께 손태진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와 리듬을 넘어서 각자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에 함께할 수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한다. 그의 노래는 사랑, 이별, 희망, 그리고 도전 등 인생의 다양한 감정을 담아내며 청취자들로 하여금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투영할 수 있게 만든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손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한편의 서사시와 같은 음악을 만들어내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다. 최근 손태진의 음악이 가져온 변화는 단순히 음반 판매나 방송 출연이라는 틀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의 활약은 트로트 장르 자체의 이미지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으며 더 이상 전통적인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는 계기를 마련해주고 있다. 이는 곧 트로트 음악이 앞으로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갖추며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많은 음악 관계자들은 손태진의 이러한 도전이 국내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이며 다른 가수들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줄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손태진의 팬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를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대해 깊은 애정과 기대를 품고 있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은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눈에 보이는 에너지와 감동으로 돌아오며 이는 손태진에게 또 다른 도전의 원동력이 되고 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와 가사 한 줄 한 줄 속에서 자신들의 삶의 이야기를 발견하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깊은 공감과 위로를 느낀다. 이처럼 손태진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에 다가가며 자신만의 독특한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다. 또한 이번에 공개된 여러 상들은 손태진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음악적 성취와 열정을 인정받은 결과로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수많은 무대와 방송에서 보여준 그의 노력은 단 한순간의 영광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될 수 있는 변함없는 열정과 신념의 결과물이다. 그의 상은 단순히 한 해의 성과를 넘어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약의 서막으로 읽히며 많은 이들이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게 만든다. 손태진의 음악적 진화는 여러 면에서 주목할 만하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선보이고 있다.
그의 음색은 때로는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때로는 강렬한 에너지로 청중의 마음을 울린다. 이러한 다양성은 손태진이 단순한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 전반에 걸쳐 다채로운 색채를 입힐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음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은 매 순간마다 변화하는 사회와 문화의 흐름 속에서도 변함없는 진정성을 유지하며 청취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다. 무대 위에서 손태진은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며 한 곡 한 곡의 생명을 불어넣는다. 그의 연주는 마치 한 편의 서사시처럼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기쁨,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아우른다. 이 같은 감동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관객들의 마음속에 오랜 기억으로 남게 된다. 손태진이 만들어내는 이러한 무대의 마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더불어 손태진은 동료 가수들과의 협업을 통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 그리고 국내와 해외를 아우르는 다리 역할을 하며 다양한 음악적 요소들을 조화롭게 융합시키고 있다. 여러 음악가들과 함께하는 협업 프로젝트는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전체 트로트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손태진은 자신의 독특한 스타일과 음악적 철학을 고스란히 전달하며 후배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은 사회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그가 선사하는 감동은 때로는 개인의 슬픔을 달래주고 때로는 새로운 꿈과 희망을 불어넣는다. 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 속에서 위로와 용기를 얻으며 각자의 삶 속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다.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음악이 가진 치유와 소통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된다. 무대 뒤편에는 수많은 준비와 노력, 그리고 그가 쌓아온 경험들이 자리 잡고 있다. 손태진은 한결같은 열정으로 자신을 단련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음악에 임해왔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시기의 유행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쌓인 진솔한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이는 청중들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온다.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치 않았지만 그 모든 고난과 역경이 오늘날의 위대한 음악적 성취를 만들어낸 밑거름이 되었다. 또한 손태진의 미래 계획은 그의 음악적 열망과 꿈을 반영하는 중요한 메시지로 다가온다. 그는 앞으로도 꾸준히 다양한 무대와 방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채를 넓혀갈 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 적극적인 도전을 예고하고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국내 트로트 음악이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해 줄 것으로 기대된다. 손태진의 음악은 여러 세대를 아우르며 젊은 팬들과 오랜 팬들 모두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온다. 그의 목소리와 가사는 한편의 시처럼 듣는 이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는다. 수많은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인생의 소중한 순간들을 회상하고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새로운 용기를 얻는다. 이처럼 손태진이 만들어낸 음악적 감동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한 사회의 문화적 자산으로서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한편 손태진과 함께 트로트 씬의 미래를 이끌어갈 동료 아티스트들도 그동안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오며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이어가고 있다. 이들은 손태진과 함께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며 각자의 개성과 감성을 담아내는 음악을 선보임으로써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고 있다. 이러한 협업과 상호 발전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색채의 음악들이 등장하는 기반이 될 것이다. 손태진이 이룬 성취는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 전체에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다. 그의 기록은 앞으로 트로트 가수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영감을 제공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오랜 시간 동안 이루어온 노력의 결실이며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도약을 예고하는 거대한 서막이다. 이처럼 손태진은 오늘날의 트로트 음악계에서 단순한 한 가수를 넘어 음악 그 자체의 혁신을 이끌어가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지는 감동의 선율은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매 순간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감정과 추억을 깨우는 힘을 지니고 있다. 손태진이 걸어온 길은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시와 같다. 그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은 오늘날 그가 이룬 놀라운 성과의 근간이 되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한 사람의 열정이 어떻게 한 사회의 문화를 바꾸고 한 장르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세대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손태진의 미래를 예고하는 그의 말 한마디와도 같은 이번 성과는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오늘도 내일도 자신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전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열정은 끝없이 펼쳐질 무한한 가능성의 시작이며 그 길 위에서 많은 이들이 함께 꿈꾸고 있다. 이와 같이 손태진이 선사하는 음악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빛과 같은 존재가 되었다.
과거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의 감각을 더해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는 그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수많은 팬들과 음악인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그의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며 오늘날 이 순간에도 그는 새로운 도약을 위해 자신을 단련하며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장르의 대표를 넘어서 대한민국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며 한 세대의 정서를 넘어 새로운 시대의 목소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손태진은 오늘의 무대에서 단 한 곡 한 곡마다 진심을 담아내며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우리 모두에게 전달하고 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이제 전 세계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는 살아있는 전설로 기록될 것이다. 손태진의 음악과 그의 열정은 우리 사회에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 속에 담긴 진심 어린 메시지는 듣는 이의 가슴속 깊은 곳에 울림을 전하며 각자의 삶 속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도록 격려한다. 오늘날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서 음악 그 자체가 가진 치유와 위로의 힘을 재확인시켜주는 소중한 자산으로 남을 것이다. 이처럼 손태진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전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게 비추는 등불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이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 그리고 국내와 해외를 아우르는 새로운 음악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신호탄이다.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끝없는 영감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오랜 세월 동안 잊혀지지 않을 역사적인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은 지금까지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히 한 시대의 유산이 아니라 새로운 미래를 향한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입증하고 있다. 그의 혁신적인 무대와 도전 정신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며 그의 이야기는 한편의 서사시처럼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이와 같이 손태진이 이루어낸 성과와 그의 열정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 신선한 영감을 불어넣으며 앞으로도 지속될 새로운 음악적 혁명의 초석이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신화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전 세계 트로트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미래의 무대에서 더욱 눈부신 빛을 발할 준비를 하고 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이 놀라운 변화의 순간은 손태진이라는 한 인물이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물이다.
그의 무대에서 울려 퍼지는 선율과 그의 눈빛에 담긴 열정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음악적 혁신은 단순한 한순간의 화려한 성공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이어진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은 결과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손태진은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그 이상의 미래에서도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로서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갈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로 남을 것이다. 그의 목소리, 그의 노래, 그리고 그의 열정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꿈을 꾸게 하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준다.